안녕하세요. 검신사랑입니다. 오늘도 흥미진진한 부동산 카페에 들어왔습니다. 오늘은 아름다운 내 집 갖기 카페에 들어왔는데요. 올라온 글들이 많아가지고 다 오늘 올라온 글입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 글을 보겠습니다. 검단신도시 호우금푸 30평과 남파 한신 34평. 어쨌든 도깨비님 좋은 정보 감사드립니다. 이분은 글 올리신 분 보면은 검단 신도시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은 호우금푸 그러면 뭔지 몰라요. 남파 한신 그러면 뭔지 몰라요. 이거는 검단 신도시에 많이 공부하신 분 같습니다. 호우금푸 30평과 남파 한신 34평 중 너무 고민입니다. 실거주도 중요하고 투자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고수님들의 댓글을 보겠습니다. 호우금푸는 아라역 대장단지들이고요. 그리고 다른 단지 어떻게 생각하는지. 근데 이제 대장단지는 가격이 비싸겠죠. 저라면 전자가 호우금푸 대장단지 말하는 거죠. 저도 전자. 실거주도 중요하다 하셨으니 현재 살고 계신 평수보다 동일 평수나 넓혀 가시는 거면 전자, 좁아지는 거면 후자. 그런 것도 있나요? 저도 전자. 거의 전자네요. 확실히 대장단지는 그 이유가 있나 봅니다. 호우금이요. 북쪽에 상가, 학원가 다 몰려 있어요. 이게 대장단지를 왜 이렇게 선호하냐 하면은 팔 때도 금방 팔리고요. 그리고 올라갈 때도 더 많이 올라갑니다. 그래서 그런 것 같습니다. 호우금이요. 실거주도 중요하고 투자도 중요하다니 고민할 거리가 있나요? 이건 누구한테 물어봐도 99% 나올 것 같은데요. 병원, 학원, 음식점 모든 게 출입문 나오면 다 있고 초역세권이라 실거주나 투자로. 한신 남파의 한 표, 법원이 변수. 장화 신고 들어가서 장화 신고 나온 애정의 한신이지만 이건 닭 우금이죠. 우금 오케이.
우금이죠. 임장 가보시면 알아요. 우금이라도 74보단 84, 자금 안되면 어쩔 수 없이 74지만 나중에 오르더라도 84가 좀 더 가치평가 받습니다. 돈에 맞춰서요. 호반 충분히 좋은 단지인데 주변 지인 3분 중에 푸르지오에서 호반으로 2분, 제풍 1로 1분 옮겼는데 다시 호반 가신 분들 2년 지나고 갈 곳 알아보고 있던데 무섭더군요. 드드. 우금으로 한방에 가세요. 이제 다시 와서 보면 푸르지오에서 7.5에 털고 호반 티진핑 신드롬 때 싸게 6억대에 들어와서 남기고 다시 요즘 보니 호반 7억대에 회복했던데 진짜 고수들 많아요. 그리고 새집 갈 때 아시죠? 조명 실링팬 300 드리고 시트지 500 들여서 인테리어 했다고 하고 몇천 더 받고 이런 거로 돈 버는 것도 짭짤해요. 팁입니다. 아무리 우금이라도 74와 84는 비교 대상이 아니라고 봐요. 나중에 답 나옵니다. 저도 불인이긴 한데 이분은 되게 고수신 것 같은데 이렇게 짧게 짧게 부동산은 사고 팔아가지고 남는 게 있을까요? 사가지고 비과세 될 때까지 갖고 있다가 팔아야지 그래도 좀 남는데 조금 올랐다고 팔고 조금 내렸다고 사고 막 이렇게 하면은 세금으로 다 나갈 것 같은데요. 하여튼 저도 불인이라 이 고수님들의 매매 방식은 아직 다 이해를 못합니다. 다음 글을 보겠습니다. 검단 신도시 검단신중앙역 풍경채 2차 우미린 클래스 원 어떤가요? 꽃나우님께서 올려주셨습니다. 좋은 글 감사드립니다. 검단, 신검단 중앙역이죠. 이거 거꾸로 해주셔가지고 신검단 중앙역은 이렇게 신검단 중앙역 있잖아요. 그럼 여기 힐스테이트 검단 웰카운티 제일풍경채 1차, 그 다음에 여기 우미린 클래스 원 있고, 여기 이제 단독주택단지, 상가단지 이렇게 있고, 여기 제일풍경채 2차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미린 클래스 1까지는 역세권이에요. 그래서 역세권이냐 아니냐는 이거 부동산 공부 초보자도 다 아는 거죠. 근데 특이한 점이 있는데, 이 아라역도 처음에 막 개발될 때랑 지금도 이 매매가 활발하게 이루어져요. 근데 이 제일풍경채 1차가 작년 12월에 분양을 했는데, 입주를 했는데, 몇 집 안 팔렸어요. 근데 8억대로 팔렸답니다. 다 8억대 이상으로. 그러면 아라역 그 대장단지들보다 더 비싼 거예요, 지금. 그래서 어떤 분이, 아니, 요 신검단 중앙역은 왜 이렇게 이게 비싸냐, 왜 이렇게 매물가가 비싸냐 그러는데, 요 힐스테이트는 단 한 집도 매매된 데가 없답니다. 아무도 안 내놓는 거죠. 근데 지금 이분이 얘기하는 게 우미린 클래스원도 지금 매물이 없다는 거죠. 이게 무슨 징조일까요? 매물이 없다. 아예 팔지 않겠다는 거죠. 뭐 가격이 어떻게 됐든 안 판다 이거예요. 이사계획 가지고 알아보고 있는데요. 위치 보면 무조건 우미린인데 매물도 없고 매물이 없대요. 힐스는 한 집도 안 나갔답니다. 아예 안 판대요 그냥. 구조는 풍2가 나은 것 같아서요. 역이나 중심 상가 거리에 있어 풍2는 고민되고요. 내일 직접 가보긴 하려고요. 나중 생각하면 우미린인가요? 가격이 5,000원 차이 나는 것 같은데요. 저도 3년 전에 이제 제일풍경채 1차는 출퇴근에다가 놓쳤고요. 힐스를 해느냐 아니면 제일풍경채 2차를 해느냐, 이거 두 개가 같이 분양을 하더라고요. 고민했었는데 여기 있는데 여기 제일 가까운 거를 사는 게 맞는 것 같아서 힐스만 하고 이건 안 했습니다. 왜냐면 두 군데 다 했다가 만약에 여기 예비 당첨자라도 당첨되면은 이거는 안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냥 한 군데만 했는데 한 번에 딱 됐어요. 운 좋게. 댓글을 보겠습니다. 우미린이 답이겠죠? 이거는 글 올린 분이신데요. 이분도 고수님은 아니고 저같이 불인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물어보는 거죠. 확실을 못하니까. 본인 형편에 맞추시는 게 제일 좋은 겁니다. 미래를 생각하시면 조금 무리할 수밖에 없고요. 자금 여유 있으면 우미린 선택할 것 같긴 한데 제풍이 앞에 갈매기 상권 생기고 호수공원역 상권 조성되면 상권 차이는 무의미해 보입니다. 역 도보로 5분 내외의 차이인데 수영장 품은 아파트냐 길 안 건너는 초품아냐 둘 중에 고민해 보시고 임장 꼭 해보시고 판단하세요.
이 고수님들은 항상 하는 얘기가 임장을 해보고 판단하시라고 합니다. 임장이 굉장히 중요한 거죠. 직접 가본 거랑 얘기들, 이 비싼 평생 동안 중에 제일 비싼 쇼핑을 하는데 가보지도 않고 산다는 거는 말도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임장을 꼭 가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이가 있으시면 우미, 커뮤니티는 제풍이 나으실 듯. 제풍은 안에 저 단지 안에 수영장이 있어요. 그래서 커뮤니티도 좋고 그 안에 실내 그 인테리어도 되게 잘 돼 있어요. 가서 역부터 한번 걸어보시고 결정하는 것도 나으실 듯. 우미는 딱 부담 없이 걸을 수 있는 거리인데 제풍이는 사람에 따라서는 조금 부담스러울 수 있는 거리입니다. 우미는 학교를 길 안 건너고 갈 수 있지만 학원 병원들 들어온 갈매기 상권은 길 건너서 가야 하니 뭐 큰 차이 없는 것 같고, 제풍이는 유공원에 근접해서 산책하기 좋으나 우미는 공원에서 좀 멀고 대신 옆에 금정산이 있네요. 저라면 여유되면 우미린 할 것 같기는 합니다. 지금 5천 차이인데 3, 4년 후에 얼마나 차이 날지 몰라요. 후회할 수 있어요. 우미 벌써 프리미엄 나왔나요? 하긴 9월 입주면 소수 물량은 나왔겠군요. 우미 1.7동 못 잡으면 좌측 대로변 라인이라도 잡으세요. 중앙역 상권부터 제풍 우미까지 단지 내 상가가 쭉 이어지는 것도 좋아 보이더군요. 프리미엄 같은 건 어떻게 알아보나요? 부동산에 물어봐야 하나요? 네, 그럴 겁니다. 관심 있는 단지 부근 부동산 몇 군데 돌아보시고 그 중에 마음에 드는 부동산 정하고 몇 번 방문해서 인사하면서 친해져 놓으면 좋습니다. 우미 입주자 총회에서 학교 쪽으로 입구 뚫는 걸 협의 중이라고 들었습니다. 거의 확정이라 들었어요. 거기 뚫리면 30m라던가 학교까지 드드드. 근데 클래스 1 거래 가능하긴 한가요? 예전에 저희 팀원들 갔을 때 매물도 없었던 것 같던데. 암튼 주민들은 대충 알겠지만 우미 7차가 예전부터 밸런스 좋은 포인트로 언급이 좀 됐던 곳인데 유, 초, 중, 고 앞마당에 있잖음. 아파트에서 초등학교 문까지 연결되는 라인 거리 찍어보면 대충 40m도 안 나옴. 가는 길에 샛길로 빠질래야 빠질 수가 없음.
게다가 학교 배치 순서가 중학교, 초등학교가 아파트 방향에 완전 붙어있는 완벽한 배치인데 유초중고가 다 있는 상황이라면 그 중에 초등학교, 중학교가 아파트 바로 앞에 붙어있는 게 베스트임. 어차피 유치원은 누군가 데려다 줘야 되는 시기고 고등학교는 혼자서도 아주 잘 다니는 시기임. 가깝기만 하면 됨. 그리고 행정복지센터 부지 끼고 있고 공원 가깝고 찐으로 숲세권의 역세권의 갈매기 상권, 배기 상권, 아파트 상권들 간의 거리를 전부 좋은 거리에서 먹고 있음. 세대수도 102억 부근이 워낙 1000세대급이 단지들이 여러 곳이 있어서 그렇지 역세권에 8, 900세대급이면 수도권 통틀어 봐도 괜찮음. 수영장 같은 시설 없는 사람이면 우미린 선택할 만함. 그렇다고 신도시 내에 수영할 곳이 없는 것도 아님. 이런 곳은 사실 얼마나 좋은 가격대에 내가 잘 주워가느냐가 중요한 거지 단지 자체는 검신 내에서 가치적으로 거스릴 게 없음. 위에 언급한 수영장처럼 특화된 장점을 가진 신도시 내 타 단지들과 비교시 한두 가지씩 밀릴 수가 있는데 사실상 밸런스로 봤을 때는 깔래야 깔 수가 없음. 이걸 억까한다는 건 불인이라고 인증하는 셈임. 본 적 있음. 아무튼 역세권, 숲세권, 상권, 쿼드러플 학세권에 용적률, 건폐율, 세대수 이정도 나오는 아파트 자체가 수도권에서 거의 없음. 서치해보면 알게 됨. 이거 자세한 설명 감사합니다. 그리고 제가 알고 있는 바로는 수영장을 좋아하시는 분은 이게 이렇게 신검단 중앙역이 이렇게 있으면 이제 여기 신검단 중앙역도 버스 정류장 생겼더라고요. 여기 실스 있고 풍경채 1차 있고 여기가 우미린 클래스 1인데 여기에 복합체육관이 생겨요. 여기가 이제 그 여울빛공원, 근린공원, 11호 공원이 이렇게 쫙 있는데 여기에 복합체육관이 생깁니다. 그래서 여기 제일풍경채 1차는 단지 안에 수영장이 있어요. 근데 여기에 복합체육관이 생기는데 여기에 수영장이 생긴답니다. 그래서 여기서 왔다 갔다 하면 됩니다. 가까워요. 그래서 수영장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다음 글을 보겠습니다. 검단 신도시 5호선 발표되면 얼마 정도 오를까요? 이거 저도 궁금했습니다. 이 얘기는 하는 분 별로 없더라고요. 지금 인천 1호선 이제 내일 모레네요. 내일 모레 개통되죠. 개통되고 몇 달 있으면 얼마 오른다 막 말이 많았었는데 5호선 발표되면 얼마 오를까? 이거는 처음 듣는 것 같은데요. 앞주소님께서 올려주셨습니다. 저도 궁금했던 건데 좋은 질문 감사드립니다. 3천에서 5천 정도 오를까요? 되게 소박하시네요. 3천에서 5천은 부동산에서 그렇게 큰 가격이 아니죠. 예, 이분도 주린이 같습니다. 저처럼. 옛날에 한 10년 넘게 전에 송도에 그 아파트 분양을 할 때 그때 그 푸르지오를 제가 모델하우스 가봤는데 구경 갔는데 84가 4억 5천쯤 됐습니다. 그때 한 12년, 2, 3년 전에 4억 5천 정도 됐는데 그때 소문에 GTX-B가 개통이 되면은 10억 간다 그런 얘기가 있었어요. 그럼 두 배도 넘게 오르는 거죠. 근데 지금 송도에 10억 넘는 아파트들 많지 않습니까? 그리고 GTX-B 이제 착공 들어갔죠. 그러니까 이렇게 막 더블로 오르는데 이거 뭐 3천에서 5천이면은 너무 소박하게 부르신 것 같은데요. 그래서 검단 신도시는 지금 겹경사가 나고 있습니다. 지금 내일 모레 이제 개통되죠. 개통돼가지고 오늘 저도 병원에 갔다 오느라고 전철 타고 왔다 갔다 했는데 28일날 개통된다고 다른 역에도 막 붙어 있더라고요. 그리고 28일부터 지하철 기본요금이 오른다고 막 붙어 있더라고요. 이렇게. 그러니까 28일날 개통되는 거 확실합니다. 그래서 토요일 날이라 저도 부인하고 전철 타고 저 부평시장 놀러 가기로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개통이 드디어 됩니다. 그래서 이거 5호선 뭐 저 서강급 이런 거 말고 1호선만 개통된 걸로 개통이 돼도 한 몇 달 소문 나면은 이게 제가 생각하기에는 한 1, 2억은 오를 것 같아요. 최소한. 근데 뭐 또 서울 5호선 있죠. 5호선도 이렇게 아라역 거쳐서 신검단 중앙역 거쳐서 갑니다. 이것도 확정 난 거예요. 걷다가 이제 서강급이 또 개통이 되죠. 또 9호선 직결되죠. 인천 2호선 또 저 고양 연장되죠. 또 저 인천 3호선 또 열로 오죠. 막 난리가 났습니다. 지금 저 겹겹 호재가 막 겹경사가 막 겹치고 있습니다. 지금. 하여튼 고수님들의 의견을 한번 보겠습니다.
2억은 오를 겁니다. 인천 1호선으로 갈아타서 가는 것보다 시간상 단축 효과는 거의 없음. 5호선으로 가도 대부분 김포공항서 갈아탈 듯. 김포 현재 역 없는 곳은 효과가 클 것 같습니다. 근데 또 그렇지도 않아요. 왜 그러냐면 5호선 라인에 직장이 있으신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환승 안 하고 그냥 검단에서 5호선 타고 종점 아닙니까 또? 여기 김포가 있는데 김포에서 많이 타나요? 그러면 앉아서 거의 간단 말입니다. 그러면 얼마나 좋습니까? 그래서 5호선 라인에 있는 뒤에 그 직장에 있는 분들은 환승할 필요가 없는 거죠. 그래서 5호선을 애타게 기다리시는 분도 많다고 들었습니다. 같은 시간대라고 해도 직결이 가지는 가치와 의미는 크죠. 그렇죠. 환승하기 위해 내리고 걷는 불편함과 환승열차가 올 때까지 기다리는 불편함이 직결은 없어지는 거니까요. 맞습니다. 사람들이 강남 쪽으로만 출퇴근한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강남만 서울은 아니랍니다. 착공 들어가야 오를 듯. 이거 아닙니다. 송도도 제가 보니까 착공 들어가기 전에 소음만으로 한번 오르고, 착공 들어가면 또 오르고, 개통되면 오릅니다. 세 번 오른답니다. 이건 교과서에도 있는 겁니다. 인근 지역 5호선 역세권 신축 시세를 감안하면 10억에서 11억은 가야 한다고 보는데요. 현재 8억 단지라면 확정시 1억, 착공시 1억, 개통시 1억 정도 오르지 않을까 싶네요. 서울 강서구도 구축 7에서 8억, 준신축 10억 11억인데 넘어가신 거 아닌가요? 검신은 5호선 없이도 이미 8억 찍었는데요. 많이 간 건 아닌 것 같은데요. 그게 왜 그러냐면 신도시라는 그 프리미엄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검단 신도시도 이 주변에 이제 그 마을들 있지 않습니까? 근데 아파트들은 10년 전 가격 그대로인데도 많다고 합니다. 근데 검단 신도시는 팍팍 오르지 않습니까? 왜 그러냐? 여기는 역도 없고 뭐 그런데 이 신도시는 여기 이렇게 관통해 버리지 않습니까? 이거 여기 인천 1호선이 이렇게 신도시 안으로 관통해서 신도시 안에 세 개가 생겨요. 그러니 얼마나 편리합니까? 근데 또 이 인천 2호선 또 고양 연장 들어가죠. 인천 3호선 또 일로 오죠. 또 저 서울 5호선 이렇게 가죠. 서강급도 가죠. 막 그러니까 이게 교통이 엄청나게 좋아질 겁니다. 앞으로.
네, 8억 찍었지만 5호선이 확정된다고 10억, 11억은 너무 많이 간 것 같습니다. 10년, 15년 이후 타보게 될 5호선보다 인천 1호선 공항철도, 계양역 평면 환승체계를 도입하는 게 생활 편의와 집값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서울 가는 시간도 이게 빠를 것 같습니다. 플러스 2억. 인천 1호선과 김포선을 각 두 개의 역씩이나 연결해주는 효용가치 거의 없는 괴상한 5호선 연장, 이런 역할은 경전철이 하면 모르겠는데 거꾸로 5호선이 경전철 아랫노릇한 꼴 같습니다. 이런 괴상한 꼴의 노선은 지역 토호세력 정치인들의 민원을 빙자한 입속 챙기기에서 나온 것으로 보입니다. 즉각적으로 5천에서 1억 오르고 완공시기 다가오면서 스물스물 2, 3천 정도씩 해마다 오르지 않을까요? 크크크. 김포는 5호선이 꼭 필요하죠. 아무리 못해도 1억은 오를걸요? DSL 규제 여파로 미미할 듯합니다. 중심 대장단지는 훨씬 오르겠죠. 최대 약점 해소, 시세 발목잡기 해소, 서울 상승 분위기 경기도 확산. 따라서 1억 점프 후 전고점 회복 후 추가 상승세 예상. 이분은 전문가처럼 분석을 해주셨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하여튼 좋은 호재가 막 줄줄이 있어가지고 방송하기도 신납니다. 아주. 앞으로 더 좋은 일 많이 생기길 바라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